이사야 43장입니다. <clears throat> 이사야 43장 18절로 21절을 통독해 올리겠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정령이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시랑과 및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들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나의 택한 자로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또 한 곳은 마태복음 6장 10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이 말씀은, 이 본문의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뜻이 바로 이 땅에 잃어버린 에덴을 회복하는 새일이라고 했는데, 새일은 이 지구 땅이 온 우주가 에덴 동산처럼 회복되어지는 그 나라를, 에덴을 찾는, 회복시키는 그 일을 새일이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또 교회와 가정이 이 새일의 회복의 역사에 쓰임받는 복된 교회와 가정 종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복음의 새 역사 새일은 이사야 55장 10절로 11절에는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는 다시 그리로 가지 않고 땅을 적시어서 싹을 내며 또 열매를 맺어서 먹는 자에게 양식을 주고 또 파종하는 자에게 씨를 줌과 같이 여호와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지자들 통해서 예언한 말씀이 반드시 그대로 이행되고 응하여지고 이루어진다는 말씀이 바로 오늘의 말씀의 핵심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10절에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6장 31절 33절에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 11장 15절 일곱 번째 나팔 불면은 이 저주받은 세상 나라를 주님이 시온산의 계시록 14장 1절처럼 지상강림하셔서 심판하시고 이 땅을 온 우주가 에덴으로 회복되는 나라, 저주가 풀려서 주님이 이사야 9장 6절로 7절 같이 한 아기 되시고 한 아들 대신 한 분 되신 예수님만이 공평과 정의로 통치하시고 보존하시는 그 나라요. 이사야 32장 1절에는 보라 장차 한 왕이 의로 통치하는 그 나라가 바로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나라는 예수님이 계시록 17장 14절 말씀같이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로, 계시록 19장 16절 같이 그곳에서도 똑같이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로 공평과 정의로 통치하는 그 나라를 이루는 일에 이사야 9장 6절 7절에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신다 그랬습니다. 사람의 힘으로 생각으로는 안 될 것 같지만은 여호와 하나님은 선지자들 통해서 주신 말씀대로 지금 역사하고 계십니다.
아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돌아가는 상황을 볼 때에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선지자를 통해서 전하신 여호와의 말씀, 예언의 성취를 이루실 말씀대로 언약대로 약속대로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이 일을 사는 종들, 교회와 가정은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는 말씀과 지혜를 구하여 무장하늘의 삶의 우선순위로 삼으면은 의식주 전반의 모든 문제를 더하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그의 나라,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우선순위로 살면, 그 말씀을 우선순위로 무장하고 그 뜻을 이루게 살면은 우리의 모든 삶을, 전반적인 모든 삶을 책임지신다는 말씀이 마태복음 6장 31절로 33절 말씀인 것입니다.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아멘.
하박국 2장 1절로 3절에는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신비에, 마음판에 명백히 새기되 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이 모든 묵시, 선지자들 통해서 예언한 말씀, 이루어지는 예언의 말씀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응하여지는 때가 있는데 이 말씀은 이사야 46장 10절로 11절에 동방에서 내가 종말을 처음부터 고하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시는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모략이 선다는 거예요. 동방 땅끝 땅모퉁이 해돋는 나라 대한민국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모략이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동방에서 독수리 같은 종을 부르며 독수리를 부르며 먼 나라에서 가까운 동방 이라크 지역이 아니라 이집트 지역이 아니라 먼 나라 동방 해돋는 나라 동방 이스라엘을 볼 때 먼 나라 동방 땅끝 땅모퉁이 해돋는 곳에서 하나님의 임마준종 계시록 7장 1절로 14절 같이 유다지파부터 베냐민까지 12지파 1만 2천 곱하기 12지파는 14만 4천이 동방 땅끝 땅모퉁이 대한민국에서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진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18절로 19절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새 일이라는 것은 기독교 2차 복음 운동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1차 복음 운동은 초림의 주가 오셔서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는 말씀을 이루려고 천천만 순교자가 나왔습니다.
아멘.
땅끝인 대한민국까지 나와서 땅끝에서 세일의 역사를 이루는 일이 동방 역사가 다시 한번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그 임마전종이 나와서 전 세계를 살리는 주님 오시기 전 3년 반 동안 전 세계에 나가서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잠자고 있는 교회 종들을 깨우쳐 살리는 일을 동방 역사라고 합니다. 계시록 7장 9절로 14절에 능히 셀 수 없는 흰옷 입은 무리가 회개하고 나오는데 하나님의 뜻이 바로 택한 백성들을 살려내는 일을 동방 땅끝 땅모퉁이 해둔 곳 대한민국에서 하나님 임마전종을 통해서 그들을 하나님의 택하신 종들 이런 백성들을 살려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 백성들을 살려내서 예비처로 인도하시고 다가오는 중동전쟁과 수정통치를 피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숨을 곳, 보호할 곳을 예비처에 인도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을 살려내는 이 일을 다시 예언하는데 선지서의 예언이 요한계시록같이 이루어지는 일을 계시록 10장 11절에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그 임마준 종, 지명하신 종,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에게 같이 쓰임받을 종으로 선택되고 예정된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사야 40장 9절로 10절에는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의 예루살렘에 전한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높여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라고 그래서 이 소식을 아름다운 소식이라고 했습니다. 아름다운 소식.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저와 여러분이 전해서 많은 사람을 살려내요. 이제까지 이 아름다운 소식을 위해서 동방 역사를 위해서 감춰놓았던 말씀이 있고 다니엘의 말씀이 있다면 다니엘의 말씀, 감춰놓았던 종들이 있고 감춰놓았던 물질을 내어놓아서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쓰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제 일곱 번째 나팔 불고 저주받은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주는 그 일을 위해서 합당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지명하신 종인 줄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